안녕하세요. 집을담다 정순재 팀장입니다. 오늘 여기는 부천시 역곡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현장에 나와봤고요. 한개동 십사 층 팔십일 세대로 분양 중인 신축 현장입니다. 한양립스아파트 브랜드 아파트 현장이고요. 잔여 딱 네 세대 남아 있습니다. 저렴한 투룸 세대도 있고요. 오늘 보여드릴 오구 타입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의 전형적인 쓰리베이 구조, 아파트 구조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방 넓게 잘 나와 있고 주방창도 위치해 있어서 거실과 주방 맞통풍 가능한 그런 시원한 구조이고요. 오늘의 아파트는 지하 주차장도 굉장히 편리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자주식으로만 백 퍼센트 이용 가능하고 일 호선 역곡역 도보 한 칠 분 정도 걸리고요. 바로 앞에 재래시장이 있어서 장보시기도 편리할 것 같습니다. 초중고 도보통학 오 분이면 가능하고 주변 산책하기 편리한 산들이 위치해 있어서 굉장히 조용하게 살기도 좋고요. 부천시 역곡하면은 서울과 맞닿아 있는 곳이다 보니까 서울 진입성이 편리합니다. 이렇게 지금 조용히 살기에도 좋고, 어, 인프라도 굉장히 우수한 오늘의 현장, 현관부터 제가 꼼꼼히 소개해 드릴게요. 제가 십사 층 건물의 이 층에 올라와 봤고요. 이런 식으로 엘리베이터 두 대를 이용합니다. 오른편에 있는 오구 타입을 소개해 드릴 거고, 현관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바닥은 타일 시공되어 있고 오른편에 키 큰 장으로 네 칸 신발장 마련되어 있습니다. 전진 거울도 시공 잘 해놨고요. 맞은편에는 일괄 등 스위치 버튼, 가스 차단, 엘리베이터 호출 버튼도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디딤석 지나서 내부 한번 들어가 볼 건데, 이렇게 첫 번째 방 지나서 거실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이렇게 지금 이십오 평 넓은 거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삼 점 육 미터를 사용하는 거실 폭이고요. 바닥은 전체적으로 강마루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 소파 자리 보면은 사 인용 이상의 소파 배치가 가능할 것 같고요. 여기 아트 월 부분도 굉장히 큰 폭의 아트 월 사용하고 있습니다. 대형 티비 설치하시기 무난할 것 같고요. 위에는 오물형 천장에 메인 등 세 개 깔끔히 시공 잘 해놨습니다. 곳곳에 이렇게 공기순환기 배치가 잘 되어 있네요. 이중창으로 샤시 잘 시공되어 있고요. 여기 지금 십사 층 건물의 이 층입니다. 이 층이지만은 일 층 필로티 구조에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어서 오 점 칠 미터의 높이가 된다고 하네요. 그렇기 때문에 이 높이는 거의 삼, 사 층 건물의 높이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지만 더 개방감을 원하신다고 하면은 오구 타입 십사 층 아직 남아있다고 합니다. 그건 오셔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지만은 어린 자녀분들 키우시는 가족 구성원분들이라면은 이 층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층간소음 걱정 없이, 어, 생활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십오 평 사용하는 주방 쪽인데요. 주방 굉장히 크게 잘 나와 있지 않나요? 여기 지금 사 인용 식탁 배치하기, 배치하기 알맞게 딱 자리가 마련되어 있고요. 안쪽에 냉장고 두 대 자리 확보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상부장, 하부장 이렇게 어, 기역자 주방형으로 되어 있는데요. 수납 공간이 조금 부족하다 싶으시면은 이쪽에 이 공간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쁜 그릇장 같은 거 여기다 배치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주방 마저 보여드릴게요. 싱크볼과 삼 구 전기 쿡탑에 커다란 후드 잘 매립되어 있습니다. 여기 저기 도시가스 배관 보이시죠? 언제든 가스레인지 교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커다란 주방창도 굉장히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바로 옆에는 편리한 다용도실인데요. 여기에 세탁실로 사용 가능하고요. 전기랑 수도 부분 잘 나와 있습니다. 안쪽에는 환기창과 보일러 마련되어 있고요. 이렇게 문도 잘 시공되어 있네요. 제가 보여드릴 첫 번째 방은 안방입니다. 자, 이렇게 안방 모습인데 안방도 조, 조그만한 베란다가 나와 있네요. 이쪽에 베란다 부분에 이런 수전도 나와 있어서 여기가 지금 아까 말씀은 못 드렸지만은 정남향 쪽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식재 같은 거 가꾸기도 좋을 것 같고요. 전동 빨래 건조대 이렇게 기본 옵션으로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방화벽 안에는 이렇게 넓은 실외기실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실외기 배치하시고 뭐 보기 싫은 잔진 같은 것도 보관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넓게 잘 나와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안쪽에는 부부욕실인데 비데의 기본 옵션이고 스프레이 건까지 달려 있어서 청소도 용이할 것 같고, 세면대, 해바라기 샤워기, 커다란 거울장도 이렇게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맞은편에 있는 제일 작은 방인데요. 여기도 뒤쪽에 환기창 크게 잘 나와 있고요.
자, 여기 한번 방 크기를 제가 재볼게요. 작은 방이 안방 크기만큼 중요한 이유가 여기를 드레스룸으로 쓰셔도 좋지만은 사 인 식구 사시는 분들도 작은 방을 온전한 방으로 쓰실 수 있으니까 한번 재서 말씀드리면은 삼 미터에 이 점 육 미터를 사용합니다. 뭐 싱글 침대, 책상, 장까지도 들어갈 수 있는 그런 크기가 될 것 같네요. 거실, 주방 지나서 마지막 방 보러 가기 전에 메인 욕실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안쪽에 커다란 녹조 시공 잘 되어 있고 세면대, 양변기, 선반도 잘 짜여 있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커다란 거울장 마찬가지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가 중간방입니다. 여기도 남향 쪽 환기창 잘 나와 있고요. 안쪽에는 이렇게 붙박이장 세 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문 쪽 안쪽보다는 이쪽 이런 공간이 더 나와 있어서 그렇게 그래도 작지 않은 그런 방 크기입니다. 뭐 침대, 책상은 충분히 들어가고요. 붙박이장은 세 칸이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뭐 따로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여기도 굉장히 밝은 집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지 않아서 채광은 느끼실 수는 없겠지만은 이 층 막힌 것도 없고요. 굉장히 밝은 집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말씀드렸다시피 이것보다 채광이 좋고 개방감이 좋은 그런 세대를 원하시면은 십사 층 아직 남아 있으니까는요. 그 가셔서, 아, 여기 오셔서, 어, 그거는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아이오티 시스템이 있어서 어, 이렇게 아이오티 시스템이 되어 있어서 핸드폰과 연동해서 집 안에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집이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언제든, 어, 위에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제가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